여기에서 나오는 게 여기에서 나온 것이에요. 다른 데서는 또 다른 용어를 써요. 정신기라는 것은 어디가 있냐 그 말이에요. 아까 형이상의 세 개를 지금 문자화 시켰을 뿐이다 그 말이에요.
예, 예.
이것이 이제 사주에서는 정이란 말은 인성을 정이라고 그래요.
음,
정신기에서 하나씩이에요. 인성을 정이라고 하고 식, 재, 관을 신이라고 그래요. 그 다음에 기는 비겁을 기라고 합니다. 즉 사주는 정도 있고 신도 있고 기도 있는 사주를 좋은 사주라고 칭한다. 지금 그 이야기예요. 그러니까 앞에서 다 했던 거예요. 지금 용어로만 해서 설명할 뿐이지 그 말이에요. 정은 아까 인성을 정이라고 해요. 나를 생해주는 것. 근데 인성이 너무 많이 보면 사주가 신왕되어 불잖아요. 그러면 또 문제예요. 신이 많, 많다는 것은 식재관, 식상과 재성과 관살이 많다는 거예요. 그러면 사주가 힘이 다 빠져버려요. 신약사주로 또 돌아불잖아요. 지금 중화가 안 이루어진다 그 이야기예요. 기는 비겁이에요. 비겁이 기가 너무 많이 보면 사주가 비견겁재밖에 없기 때문에 안 돌아불어. 그건 답답한 인생이다 지금 그 말이에요. 실질적으로요.
음,
반대로 이야기하면 사주에 정이 부족하면 생해주는 게 없으면 신약사주가 되어버려요. 신약사주가. 또 사주가 신인 식재관이 지금 부족해 보면은 재운이나 관운이 없다는 뜻이에요. 사주가 부족하니까. 지금 그 말이에요.
네.
사주에 기가 부족하면 비겁이 부족한 사람은 하나도 없다. 그런 사람이 있어요. 그 사람은 부귀가 오래 가지를 못합니다.
아,
사주가 좋아도 그 이유는
신이야.
비겁은 형제, 자매, 친구예요.
네, 네,
내가 회사 한 개는 저 혼자 운영하는데 한 개 이상 회사가 커지면 두 개, 세 개 하면 사람이 없어.
네, 네,
놈은 못 앉히잖아요.
네, 맞아요.
내 친구를 안 치든 이렇게 형제간을 안 치든 대리 사장을 안 친다 그 말이에요. 근데 이 사람한테 비겁이 없었다는 것은 형제, 자매, 친구 관계가 지금 없다 그 말이에요.
맞아요.
음,
그래서 사주가 오행이 다 구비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. 이게 아까 결국 정신기란 말은 재관도 튼튼하고 내 신주도 튼튼하고 주위에 사람들도 인맥도 있고 그 말이에요. 비겁이 인맥이잖아. 형제자매 친구니까. 그걸 여기에서는 정신기로 표현을 했던 겁니다.
그러니까 일단은 다른 거 없어요. 오행이 다 구비되어 있으면 일단 좋은 사주다 그 말이에요. 정신기 안에도 다 구비 있게끔 되게 저절로 만들어져 버려요. 이게 그러니까 사주가 인성도 있어야 되고 비겁도 있어야 되고 식재관 중에 하나는 꼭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. 튼튼하게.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다. 지금 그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이 이론을 이제 현실에서 자꾸 적용을 하자. 예시 불러보세요. 임술, 신유, 경신, 기미, 무오, 정사 그럽니다. 병이 자월에 신령을 했어요. 계, 유가 있어서 신약사주예요. 그래서 봤더니 내가 병화잖아요. 보니까 수화상극이잖아요. 또 신약이고요. 그래서 봤더니 갑목이 인의 뿌리가 되지요. 목이. 그래서 갑목으로 용신을 잡아요. 보니까 이 사주는 이렇게 나눠가지고 신주도 튼튼한데 수관도 튼튼하잖아요. 계수가 투출하고 금생수 해주고 있지요. 자월에요. 그러면 이제 여기 이 정신기로 갖다가 맞추면은 정을 찾으니까 갑목이 있고 일제인이 아주 튼튼하잖아요. 그 다음에 신은 재관이 아주 딱 붙어가지고 금생수, 이게 관이잖아요. 이 사람이 신도 강하다 그 말이에요. 그 다음에 기 비겁은 다행히 인하고 술이 붙어서 인오술에서 화가 나오잖아요. 이렇게 해서 정신 기가 다 갖춰져 있다 그 이야기예요. 근데 신강 신약을 보니까 약간 신약이다. 앞에서 공부했던 거 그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근데 이 사주는 더 좋은 것이 보니까 이제 자꾸 여덟, 여덟 글자밖에 안 되라. 그러니까 자꾸 이제 우리가 보는 법을 연습하자. 유금에서 금생수, 수생목, 목생화, 화생토. 정신기도 맞춰져 있으면서 순환상생 사주예요. 오행 구조격입니다. 뭔 운이 와도 끊임없이 돌아온다 그 말이에요. 이게 용신 잡았어도 이 사람은 아무 의미가 없다 사주가. 일생 동안을 부귀와 복수를 누리고 살아갔던 사주라고 써졌습니다. 일생을요. 그러니까 갑목이 용신이면 금이 오면 막 다들 우리가 회사 갈 때에 막 사고 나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아무런 일도 없습니다. 지금 그 이야기예요. 그러니까 일단은 오행이 다 이렇게 순환하고 있는 것보다 정신기 딱 갖춰지게 되어 있어요.